음, 헬스 너무 많이 받는다. 아, 미안 미안. 이렇게 봐야지. 이제 한 이 주령 좀 넘었어요. 백봉오골계랑 어 저기 블랙 아메라우카나 종란에서 여덟 개 중에 딱 한 마리 태어난 친구. 어, 지금 이 주가 좀 됐고 잘 자라고 있는데, 어, 음, 분변 똥은 어, 이 색깔이 이게 갈색 똥. 탄수화물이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상태고 좀 치워줘야 되겠다. 이쪽으로 옮기자. 사실 금방 패드를 갈아주다 보니까 또 얘들이 지금 소화를 잘 못 시키고 놀래가지고 똥 무지하게 쌌거든요. 애들 놀래도 똥을 많이 싸요. 똥을 많이 싸고 있고, 음, 지금 보면은 벼시 두 종류가 좀 나오더라고요. 백봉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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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백봉이 두 종류 정도 나와요. 그래서 단감벼시랑, 어 놀라지마, 약간 좀 호두벼 같은 느낌? 호두벼신지 장미벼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벼시 좀 특이한 친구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완두벼 같기도 하고.
아, 한번 보자. 얘가 좀 잘 생긴 것 같아요. 랜덤으로 골랐는데, 음, 다리에 털도 무성하게 자랐고, 어, 똥 쌌다. 약간 요거는 회색똥, 물똥을 조금 나오, 녹긴 하는데 괜찮아요. 어, 단간볕이구나. 단간볕. 단간볕이고 발털은 좀 잘 발현이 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많이 놀래더니만 좀 긴장이 좀 풀렸나 봐요. 어, 좀 놀랬는 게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애들이 뭐야, 머리 헤어스타일이 위로 쭉쭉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여기에 깃털이 자라면 올백머리처럼 올라올 거예요. 아, 꽃기호 칠칠님이라고 있는데, 계시는데 거기 채널 들어가 보면은 백봉이랑 오골이란 친구가 있어요. 엄청 이쁘게 잘 자랐는데 걔들, 걔만큼만 잘 자라줬으면 좋겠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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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음, 또 다른 친구 한번 잡아서 봐야 되겠다. 음. 아, 한 마리만. 어, 어이구 어이구. 어, 헤엄치면 안 돼, 헤엄치면 안 돼. 너네 아직 헤엄. 어, 볕이 다르게 생긴 애가 한 마리 또 있는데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얘다. 아, 좀 아직 여기 청소를 안 해가지고 애들 보내고 청소를 해야 되는데. 어어어어어 어, 얘는 엄청 도망가네. 어, 꽁지가 좀 다르게 생겼다 너. 많이 놀래는구나. 자, 얼굴 한번 보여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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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 어, 어허. 어. 아, 성격이 좀 남다르네. 어, 어, 잡았다. 하, 하.
아, 이것이 호두볕처럼 올라오는데, 아, 여기 보면 다리에 털이 안 자라요. 얘는 좀 일정치가 않아요. 종란에서 나온 친구들이 한결같이 나오면 참 좋겠는데 보정이 안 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종란이 좀 저렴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보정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저기 국내 종 중에는 제가 듣기로는 국내에는 이게 그 백봉오골계 원종이 있고 순계가 있고 또 그 밑에 또 브리딩 된 친구들이 있대요. 뭐 하림이라든가 뭐 이런 대규모 업, 그 저기 고기용으로 판매가 되는 그런 브리딩 된 개체가 있다는데, 아무래도 그런 친구들이랑 섞어서 키우거나 아니면 브리딩 된 개체들만 키우고 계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순계는 아니에요. 순계. 순종은, 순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이쁩니다. 들어가자. 음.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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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하여튼 요렇게 다리에 털이 잘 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안 나는 친구들도 있고 머리가 단감벼신 친구들이 있고, 음, 또 저렇게 호두볕처럼 올라오는 친구들도 있고, 좀 더 지켜봐, 벼슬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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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얘가 블랙 아메라우카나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어, 좀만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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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지, 놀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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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좀만 볼게. 어, 너 벼슬이 좀 조인 것 같다. 어디 애들이랑 싸웠어? 음, 음, 많이 놀랬구나. 어, 자, 됐어, 됐어. 놀라지 마. 안 잡아먹어. 어, 눈, 눈이 둥그레졌죠. 많이 놀래가지고. 음, 이 확장형이라 아직 음, 색깔을 아직 못 갈아입었어요. 나중에 이게 이 확장형 친구들이 나중에 어, 이렇게 펭귄처럼 생긴 친구들이 블랙으로 싹 갈아입으면 굉장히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응, 놀라지 마. 이게 그 저기 닭기모인가? 거기에 생명나무 충주님한테 분양받은 종란이었고, 음, 여덟 개 받아서 안타깝게 한 마리밖에 부화가 안 됐어요. 근데 어, 미리 알려주셨어요. 종란 받, 받고 나서 그 충주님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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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주님께서, 아, 충주님이 아니고 생명나무 충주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다 무정란인 것 같다고 연락을 주셨는데, 어, 그 중에 그래도 다행히 한 마리가 태어났습니다. 지금 처음에 태어날 땐 좀 걱정, 걱정이 됐었는데 지금 보시면 무척 건강한 상태란 걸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어, 눈 색깔도, 눈 색깔이 좀 특이하죠. 어, 약간 하늘색이다. 하늘색 같은데. 어. 저는 사실 닭을 잘 볼 줄 몰라요, 병아리를. 그냥 이, 제 눈에 이쁘면 그만이에요, 그냥. 그래도 얘는 어, 이제 더 괴롭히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원래 병아리들 사-, 영상을 잘 안 찍는 이유가 있어요. 애들 스트레스 받을까봐 잘 안 찍는 거니까 양해를 해주시고, 이거는 제가 꽃기호 칠칠님께서 <clears throat> 음, 그 저기 백봉오골계 애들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요청 영상으로 이렇게 잠시 찍습니다. 일단 그렇게 됐어요. 제가 꽃기호 칠칠님이랑 많이 교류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 좀 요렇게 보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찍, 찍, 찍었는데 특별히 좀 이쁜 영상을 못 찍어서 죄송하게 됐고, 어, 나중에 <laughs> 성조가 되면은, 예, 얘네들은 이렇게 들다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스트레스예요. 얘들 입장에선. 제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막 이뻐하고 이렇게 키운 애들이 아니다 보니까 좀 만지고 이런 걸 애들이 좀 스트레스 받아 할까봐 그냥 이렇게 물만 주고 덮어주고 요거 밑에 패드만 갈아주고 그냥 덮어 놓습니다. 이렇게 덮어놓고 뭐 그때 그 저기 어, 농장에서 일하다 와가지고 좀 상태가 메롱한데, 음, 그냥 저는 그 애들을 그냥 <laughs> 별로 안 봐요. 그냥 물만 갈아주고 그때그때만 애들 뭐 상태라든가 이런 것만 점검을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뭐 하루에 한 번씩 물 주고 밥 주고 할 때 두 번이 될 수도 있고 뭐 세 번이 될 수도 있는데 그때그때 다른데, 그때만 요렇게 애들 상태만 요렇게 보지 오랫동안 이렇게 막 <laughs> 살펴보기가 좀 그래가지고 패드 갈아줄 때 뭐 그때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건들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아요. 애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 그런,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기 예전에 다큐멘터리 동물공장 닭이 그니까 동물공장 이, 삼 부작 중에 이 부에 그 산란기계 닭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는데, 거기 보시면은 제일 마지막 장면에 제주도에서 방사해가지고 키우시는 그 사장님이 한 분이 나오세요. 나오시는데 <clears throat> 그 닭이랑 그 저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아유 침 튀겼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닭들, 케이지 사육되어 있는 닭들을 스트레스, 스트레스 실험인가 뭐 이런 걸 했어요. 그 했을 때 검출되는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이 어, 여기 방사된 닭한테서 더 많이 나온대요. 더 많이 나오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 그 이유가, 아, <laughs> 그, 뭐, 갑자기, 아, 아, 그러니까 항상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스트레스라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얘네들이. 스트레스라는, 자꾸 침이, 침이 튀기는데, 스트레스라는 것 자체는 항상 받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 관련 호르몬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호르몬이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이거를 순화시켜주는 뭐 그런 작용을 하는 호르몬일지도 몰라요. 일지도 모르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거죠. 평소에도 받고 있던 스트레스였다 보니까 안 나오고, 그냥 방사를 시켜두고 사람이 그 특별히 이렇게 관여를 하지 않고 있는 닭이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그런 스트레스 일정 그 똑같은 스트레스를 줬을 때 해당 스트레스 관련 호르몬이 더 많이 나왔다라는 게 그 실험 결과예요. 실험 결과인데 그만큼 스트레스 자극에 더, 대해서 더 많이 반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반응을 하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근데 그 케이지 사육되어 있는 닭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트레스 반응 자체를 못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 일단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하...
음, 결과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음, 저희가, 음, 무감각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감각을 못 느끼는 사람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한테는 감각을 못 느끼다 보니까 고통을 못 느껴요. 고통을 못 느끼시는데, 그게 고통을 느낀, 못 느끼니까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스트레스도 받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을 때가 좋은 거지, 자기가 스트레스를 바-, 받는지도 모르는 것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 그게 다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감각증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얘네들이 스-, 자기 내 스트레스 받았어 건들지 마 라는 반응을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그 케이지 사육되어 있는 닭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반응 자체를 안 해요. 반응 자체를 안 하고, 음, 그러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질병에 걸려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근데 어, 나 지금 이 상태가 불편해, 안 좋아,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사람이든 동물이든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뭔가 내가 불편해, 불편한 거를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방금 보, 보신 게 병아리들이 아, 나 이거 싫어, 이런 행동 하지 마 라고 스트레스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니까 그만큼 건강하다, 건강하다라는 거죠. 어, 뭐 대개들 하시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어, 닭을 이렇게 쫓아가서 잡는데 잘 잡히는 닭이 있고 잘 못, 안 잡히는 닭이 있어. 그, 있어요. 그게 또 그게 몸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어, 나 건들지 마 이런 것도 하지를 못하고 잡히는 거예요. 근데 그 안 잡히는 닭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하니까 그 스트레스에 대해서 아, 나, 나 너 가까이 오면 스트레스 받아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지금 얘들한테 주는 자극이 이, 이렇게 놀래는 자극들이 좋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런 자극이 없으면은 아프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프다라는 거고, 어, 어, 가까이 오지 마. 건들면은 어, 너가 주인, 주, 주인인지도 모르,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내가 주인인지도 모르겠지만, 어, 아, 너가 지금 당신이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어, 너 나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것도 싫어. 평소에 계속 제가 안 접했었다 보니까 지들끼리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좋은 거고, 나중에 뭐 농장으로 가가지고 저랑 좀 성조가 됐을 때는 제가 사료도 주고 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다 보면 제가 주인인지 알아요. 그때는 사료 통만 들고 다녀도 또 쫓아다니는 애들 많아요. 지금도, 지금도 많으니까 키우실 때 뭐 키우시는 사람들마다 방법이 다 다르겠지만 어, 헉, 갑자기 조용해졌어. 왜, 왜 조용해진 거야? 어, 다르겠지만 어, 뭐 어떤 게 맞고 틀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키우는 방식이 이렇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알려드리는 거고, 또 그 집에서 키우실 때 또 집에서 반려동물로 키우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어, 애들한테 주는 정성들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음, 뭐 충분히 그, 그러니까 주실 때 애들 신경을 이리저리 이렇게 쓰시다 보면은 뭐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라는 것처럼 뭐 얘들을, 얘들에 대해서 잘 알고 어, 하다 보면은 어, 컨디션이 지금 이렇게 자꾸 만지게 되면은 나쁠 수도 있겠다 싶을 때는 그, 그 부분만 자제해 주시면 되고, 어, 굳이 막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하는 게 굳이 나쁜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쁜 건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하는 부분이, 부분도 좋아요. 서로 사람과 교감하면서 키우는 부분도 좋은 거니까 그게 잘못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아니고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어, 스트레스 자극 자체를 아예 안 주려고 키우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예, 뭐 다 장단점이 있다라는 거. 지금 얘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저랑 그 교감을 하려 그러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아무래도. 근데 어릴 때부터 정성 들여서 키우면은 금방 교감을 해요. 병아리 때 사람이랑 가까이 붙어 있고 하면은 교감을 하고, 그러니까 뭐 절대 그 방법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게 다르다라는 거죠. 다르, 다르다라는 거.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키우는 게 제 입장에선 편하니까 이렇게 키우는 거니까, 예, 그 부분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에 대해서 또 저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으니까, 사람과 동물이랑 교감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건강이, 마음도 건강해질 수 있고 정신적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점점 길어집니다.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리버리 농부 청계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